자, 지금 시간이 2021년 11월 22일 월요일 오후 7시. 자, 코스피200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399.07. 2% 넘게 올랐어요. 자, 상단선 392.76, 두 번째 상단선 398.87. 예, 지금 399.07이니까 398.87에 있는 상단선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이제 지난달 고가를 넘느냐 마느냐 남았죠. 지난달 고가를 넘지 못하면 여기가 끝이고요. 지난달 고가를 넘으면 406.49까지가 목표가 됩니다. 지금 상태에서 다음 달을 한번 볼게요. 다음 달을 한번 보면 매수가가 얼마냐? 지금 상태에서 매수가는 여기에요. 이게 얼마지? P4니까요. 386.07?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상태에서 하단선의 위치는 386.07이고 매도가 가능한 상단선의 위치는 404.3입니다. 404.32. 그러니까 곱버스를 팔아야 될 자리는 현재 위치에서는 386 정도 되는 거고요. 곱버스를 추가로 사야 될 자리는 404.3 정도 되는 거죠. 이 상황이면 이번 달 고가는 넘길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이번 달 저가는 지킬지 말지는 아리까리합니다. 됐죠? 예. 현재까지 거래량이 얼마냐? 거래량 보겠습니다. 현재까지의 거래량 77.71%, 77.71%니까 72.7 이게 정상이거든요. 지금 시간상 72.7%인데 77.7%니까 5%가 증가하고 있어요. 5%. 자, 5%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는 하루치가 넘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은 증가할 가능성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거고요. 반면에 종가가 하락할지 여부는 이제 미지수가 된 거죠. 지난달 종가가 388 정도 되는데 지금 400 가까이 올라왔기 때문에 399잖아요. 그러면은 11%, 11포인트가 내려야 하락에 유리한 환경이 됩니다. 오늘 아주 작정을 하고 올린 것 같아요. 자, 이제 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주봉으로 가보면 위가 열렸어요. 예, 갭상승이 나왔죠. 예, 갭상승이 나오면서 그나마 강하지도 않던 상단선이 완전히 무너졌죠. 예. 자, 하단선도 발달한 게 없고 상단선도 발달한 게 없어요. 지금은 둘 다 발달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도 그만, 아래로 내려가도 그만이에요. 지금 상태에서는 이건 매수, 매도 다 안 되는 거예요. 예, 매수와 매도가 다 안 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지난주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아무 데서나 사고, 그죠? 지난주 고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아무 데서나 매도해도 되는데 지난주 고가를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봉에서 매도 전략은 사용할 수가 없고 월봉에서 매도 전략을 사용할지 여부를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매수는 여전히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아야 매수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매수하면 손절폭이 엄청나게 큰 거예요. 그래서 매수자는 사실상 지난주에 매수했던 분들이나 지금 홀딩 가능한 상황이지, 이번 주에 매수를 들어가서 홀딩하기에는 전반적으로 그렇게 쉽지는 않은 형태로 보입니다. 오늘 일봉상 거래량, 일봉 거래량이 얼마나 나왔냐면 110% 나왔거든요. 그래서 주봉 거래량은 20.18%. 그럼 이제 주봉은 정상, 그죠? 주봉은 상당히 정상적인 거래량이 나온 거고, 반대로 일봉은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거래량 투자 심리도가 다 올라갔어요. 잠깐만요. 예, 거래량 투자 심리도가 올라갔죠. 그래서 주봉은 그냥 평범한 수준의 거래량인 거고요. 일봉하고 다음에 월봉은 거래량이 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봉은 지금 딱히 할 얘기가 없어요. 예, 이건 위도 아래도 둘 다 뭔가 의미가 있지 않습니다. 자, 다음 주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위는 열려요. 그러니까 주봉은 위는 열리는데 하단선의 위치가 394.78 정도 돼요. 예, 근데 월봉의 상단선이 392.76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그냥 월봉의 상단선 위에 계속 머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위에서 머물기 위해서는 그냥 돈으로 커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계속 선물 사고 개인이 계속 현물 팔아야 이 위치에 머무를 수 있는 거고요. 반대로 이제 개인이 선물을 매수한다든가 아니면 개인이 현물을 매수하는 그런 상황이 오면 반대로 이제 조정이 시작되는 거죠. 자, 일봉을 보겠습니다. 오늘 일봉 상단선이 위에 쫙 있었는데요. 다 들어버렸어요. 더군다나 볼린저 밴드 20 상단선도 넘어버린 상황이에요. 내일 아무것도 없어요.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위아래가 다 아무것도 없어요. 오늘 시가 정도밖에 방어가 안 돼요. 예, 그래서 하단선이 없는 거죠. 예, 지금 월봉의 상단선 392.76 위에 올라탔는데 정작 주봉은 하단선이 없고 일봉도 하단선은 393.2 정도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위치는 거의 월봉의 상단선 위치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월봉의 상단선 위치에 일봉의 하단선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홀딩은 가능할 것 같은데 여기서 신규 매수는 일단 끝났다라고 보여져요. 이제 이슈가 뭐냐면 내일 다 1구간이란 말이에요. 고, 저, 종 다 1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고가를 못 넘으면 하락에 유리한 거고요. 오늘 저가를 깨면 정말 하락에 유리한 거고요. 예. 오늘 고가를 넘어도 오늘 저가를 깨면 하락에 유리할 거고요. 예, 그래요. 내일 상승한다? 그러면 목요일까지 상승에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내일 고저종을 다 상승시켰다? 그러면 일단 목요일까지는 버티고 올려보겠다라는 의지라고 봐야 되고요. 내일 장대 음봉 형태로 나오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냥 오늘 의미 없이 거래량을 만들기 위해서 쳐 올렸다라고 밖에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잘 지켜보세요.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이런 흐름이. 월, 화 올리고 또는 월요일 올리고 수목금 빼고 뭐 이런 식의 흐름을 지금 계속 반복해 왔거든요. 지금까지 계속 그랬어요.
제 기억이 맞다면, 예, 월요일은 올려요. 무슨 일이 있어도 월요일은 올리고, 예, 화수 중에 크게 빠지는 날이 하루 있고, 예, 그런 식으로 지금까지 흘러왔죠. 그래서 오늘 올린 거는 어찌 보면 <laughs> 굉장히 당연하게 느껴지고요. 예, 이제 내일 할 거냐 말 거냐. 예, 내일 빼면 사실 오늘 상승은 큰 의미가 없는 그냥 주봉상 고가를 만들기 위한 흐름이고, 내일 버티면 이제 이전과는 조금 다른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자, 다음으로 선물을 보겠습니다. 자, 선물 한번 살펴볼게요. 선물도 상단선에 왔죠. 고가를 넘었나요? 거의 고가 근처까지 온 것 같은데요. 고가가 400.15고 오늘도 400.15예요. 그러니까 지난달 고가까지 왔네요. 예. 상단선까지 다 왔습니다. 와, 거래량은 맨 위에 있어요. 이건 사실 이렇게 거래량이 맨 위에 오면 볼밴 20 하단선을 가야 되는데, 예, 특이한 흐름이에요. 자, 주봉도 위아래 다 열렸으니까 주봉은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없죠. 예. 일봉도 거래량이 일봉은 줄었네요. 와, 이렇게 쳐올렸는데 거래량이 줄었어요. 자, 내일 보겠습니다. 예, 내일 똑같네요. 위는 열렸고 아래는 오늘 시가 정도 방어를 합니다. 오늘 지수를 끌어올린 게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를 한번 보시면요. 예, 삼성전자도 지금 상단선 다 들고 있죠. 지금 4개 들고 있어요. 4개. 하나, 둘, 셋, 네 번째 상단선에서 살짝 밀렸고요. 아, 주봉을 보면 주봉도 똑같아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들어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월봉은 상단선을 들고 있는데 정작 주봉의 하단선은 없는 거죠. 주봉의 하단선이 처음 위치하는 가격이 71,000원대예요. 그럼 지금 가격이 거의 74,900원인데, 예, 중간에 있는 3,600원 정도의 가격은, 예, 아무런 방어가 되지 않는 가격입니다. 더군다나 삼성전자가 오늘 거래량이 48%, 주봉상 48%예요. 일봉은 228%가 나왔고, 예, 이 정도 수준이면 주봉의 거래량이 늘 텐데, 주봉의 거래량이 늘면 고가는 매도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적정선이 74,500원 위로는 지금 다 막힌 거거든요. 그러니까 월봉도 위가 막혔고 주봉도 위가 막혔고, 더군다나 일봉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떠서 붕 떴어요. 이건 사실 차트로 봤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예, 거래량이 지금 늘었는데 볼린저 밴드 20 상단선을 넘어갔다? 이건 그냥 잡주들이나 하는 그런 행동을 지금 보여준 거죠. 만약에 오늘 고가 못 넘으면 73,500원대까지는 볼 것 같아요. 오늘 고가를 못 넘는다면 예, 73,500원대 아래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내일 삼전 시초가를 잘 보세요. 삼전 시초가를 봤는데 오늘 고가 못 넘는다. 그러면 지금 볼밴 20 상단선에서도 엄청나게 벗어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쨌든 조정해야 됩니다. 올라가려면. 아니면 시간을 끌든가, 옆으로 횡보하면서 시간을 끌든가, 아니면 73,600원 라인까지는 한번 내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3전을 가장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3전으로 끌어올렸으니까 내려가는 것도 3전이 알아서 하겠죠. 오늘 개인이 1조 3692억 현물 팔았고요. 외국인이 7,969억 샀고 기관이 5,672억을 샀습니다. 선물은 개인이 4,259억을 매도했고 외국인은 9,833억을 샀죠. 기관이 5,029억을 매도했습니다. 옵션은 개인이 콜매수 풋매도, 외국인은 콜매수 풋매수, 기관은 콜매도 풋매수. 그렇죠? 위클리는 개인이 콜, 외국인은 풋이에요. 사실 옵션만 <laughs> 보면 개인은 상방에 베팅했어요. 외국인은 상방 하방 다 베팅했고, 그 다음에 기관은 하방에 베팅한 모양새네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옵션은 어차피 하방이에요. 예, 옵션은 하방에 베팅했습니다. 하방에 베팅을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보시면, 예, 외국인은 여기 402.5, 예, 402.5를 매도했어요. 매도했는데 100억을 매도했어요. 100억. 402.5 하나만 100억을 매도했는데 그 위에 46억, 30억, 18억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합치면 76억, 86억, 86, 94, 100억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412에서 405 콜까지가 100억이고 그 밑에 402.5 하나만 100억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커버하면 끝이에요. 근데 그 밑에 더 있어. 그죠? 30억 정도의 매도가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가면 30억 손실이에요. 402.5 위로 올라가면 예, 30억이 손실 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옵션은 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풋은 여기요. 여기 385까지는 매수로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385까지 내려가도 상관없는 거죠. 콜은 30억을 벌고, 예, 풋은 여기 요걸로 벌면 돼요. 예, 그런데 여기 46억짜리 있죠. 여기 380. 예, 여기는 안 가겠죠. 만약에 풋매도로 수익을 취하겠다 그러면 여기 380은 안 가고 402도 안 가고 그 사이에서 움직이면 예, 콜로 나오는 수익, 그 다음에 풋은 사실 요 밑에가 더 커요. 요 밑에 많이 샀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샀어요. 여기 36억, 그 다음에 이렇게 합치면 21억이죠. 그럼 44억, 45억, 45, 55, 65, 73, 75, 85, 90. 이렇게만 90억이에요. 예. 90억을 지금 예, 매수한 상태인데 풋매도는 요거 합쳐봐야 60억 정도? 60억 정도 되는 돈이에요. 그럼 여긴 60억이고 여긴 90억이니까 예, 내려가면 풋도 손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돈으로 보면 예, 위는 옵션은 아니에요. 옵션은 위로 배팅한 건 아닌 거죠. 상방으로 배팅하면 풋 매수한 거 손실나고 콜 매도한 거 손실나요. 그런데 문제는 선물을 지금 외국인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선물이 제일 문제입니다. 하방을 보시는 분은 선물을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자, 외국인이 선물을 들고 있는 돈이 얼마냐? 2조 3천억이에요. 2조 3,799억. 그러면 1%당 230억을 버는 거죠. 1%당 230억을 버는 거니까 예, 콜, 풋 손실을 다 합쳐도 선물에서 1% 오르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옵션을 버리고 선물 매수만 계속 들고 위로 가도 돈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외국인이 선물 매수 2조 3,799억 중에 한 1조 이상 파는 날을 지켜보셔야 됩니다. 안 팔면 안 떨어뜨리겠다는 얘기고요. 팔면 392대로 다시 내려가겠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주의 깊게 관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